안녕하세요. Hungry DIY 헝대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그랜드카니발 R 도어래치 교체입니다. 현재 운전석 문을 열고 닫을 때의 소리가 기계식인 양 착착 소리가 나고 약하게 닫을 때에는 닫히지 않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반면 정상인 상태의 조수석 문을 보시면 고급 차량에 적용된 기술을 느낄 수 있는 중저음의 조용한 소리로 확연히 다름을 알 수 있습니다. 단순히 도어래치 고정부를 감싸고 있는 플라스틱의 유실로 이러한 사단이 났지만 유실된 플라스틱만 구할 수도 없고 구한다 해도 조립이 불가능하므로 어셈블리로 교체를 합니다. 도어래치를 교체하려면 도어 trim을 탈거해야 하는데 도어 trim 고정은 레버 쪽에 한 개, 손잡이 쪽 한 개, 그리고 도어 trim 주변부에 총 세 개가 있으며 이를 풀어내고 잡아당기면 도어 trim을 탈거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인 탈거를 위해 도어 trim 가장자리는 플라스틱 커버를 송곳이나 바늘같이 얇은 도구로 빼내어줍니다. 도어 열림 레버 쪽 커버는 조그만 홈에 일자 드라이버 같은 것으로 제껴서 열어줍니다. 또한 손잡이 쪽에 있는 커버도 같은 방법으로 제껴서 열어줍니다. 고정나사를 덮고 있는 모든 커버를 열어주었다면 이제 고정나사를 십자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풀어내줍니다. 이때 풀어주는 순서는 상관없으며 분실에 유의하시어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헝그리다이어 T! 도어 trim 탈거 요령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왼손으로는 문의 쇠 부분을 밀어줍니다. 왜냐하면 오른손으로 도어 trim을 당기게 되면 문이 닫히기 때문에 왼손으로 밀면서 도어 포켓을 잡고 힘껏 당겨줍니다. 다음으로 레버를 조금 당겨주면서 inside 레버 커버를 빼내어줍니다. 그리고 도어 trim 아래쪽을 잡고 조금 당긴 뒤 위로 밀어 빼내어주는데 사이드 미러 쪽 quadrant inner 커버에 조금 간섭이 있으므로 도어 trim 왼쪽을 올린 상태에서 왼쪽으로 밀면서 올리면 탈거가 됩니다. Quadrant inner 커버를 탈거 후 작업하셔도 무방합니다. 도어 trim을 완전히 당기지 마시고 안쪽에 있는 커넥터들을 탈거하는데 배선 뭉치 흰색 커넥터 가운데 lock을 눌러주며 당겨 탈거하고 운전석 스위치 assembly에 연결된 두 개의 파란색 커넥터도 영상에서 보는 반대편 가운데에 있는 lock을 누른 상태에서 당겨 빼내어줍니다. 도어 trim을 탈거한 뒤 철판에 붙어있는 도어 trim 실을 조심히 떼어내는데 검은색 코크 접착제가 찐득하니 손에 묻지 않도록 조심해서 작업합니다. 엄청 찐득하고 손에 묻으면 잘 지워지지도 않으며 다른 곳에 잘 묻어나기에 내장재에 묻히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그리고 도어 trim에 연결되어 있던 커넥터들을 비닐 안쪽으로 빼내어주면서 작업합니다. 참고로 문을 쳐다보았을 때 inside 레버를 중심으로 좌측에서만 작업을 할 것이기에 전부 떼어낼 필요는 없습니다. Inside 레버를 고정하고 있는 나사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풀어주고 inside 레버를 좌측으로 밀어 고정 해제 후 당겨 빼내어줍니다.
그리고 inside 레버를 뒤집어서 도어 latch와 연결된 핸들 케이블들을 고정 부위를 잡고 살살 비틀어가며 들어올려 망치 같은 부분을 빼내어줍니다. 레버와 잠금 케이블 모두 같은 방법으로 탈거합니다. 케이블 탈거 시 케이블을 감싸고 있는 와이어를 잡아당겨 길게 빼준 뒤 작업하시면 훨씬 수월할 것입니다. 케이블들을 탈거 후 inside 레버를 원래 위치한 곳에 장착시켜 놓으면 조립 시 찾기 쉬울 것입니다. 그리고 도어 latch 케이블을 고정한 클립을 탈거하는데 재사용해야 하므로 파손되지 않도록 조심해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티 삼십 별렌치로 도어 latch를 고정하고 있는 바깥쪽 스크류 세 개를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려 풀어줍니다. 작업 시 뭉개짐에 유의하시고 꼭 스크류 머리 부분에 꽉 맞게 물려준 뒤 힘주어 돌려주시기 바랍니다. 한두 번 헛돌더라도 작업은 가능하지만 이미 살짝 뭉개졌다면 스크류 쪽으로 세게 밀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돌리셔야 합니다. 더 이상의 뭉개짐은 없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십 밀리미터 라쳇 세트로 이곳 rear channel을 고정하고 있는 너트를 두 군데 풀어줍니다. 너트 탈거 후 도어 안쪽에서 rear channel을 빼내어주는데 이렇게 부서져 있습니다. 누군가 파손시키고 파손된 상태로 조립해 놓았음을 알 수 있습니다. 아무리 안전에 문제가 없다지만 참 양심도 없습니다. 이제 도어 latch를 빼기 위해 이리저리 당겨보지만 빠지지 않습니다. 고정된 곳이 모두 풀렸음에도 힘을 많이 주어 당겨도 당최 빠져나오지 않습니다. 뒤에서 촬영 중인 차주님의 눈초리가 심상치 않음을 등으로 느낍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작업등을 켜고 이리저리 살펴보기 시작합니다. 아하! 외부 핸들에 연결된 lock rod와 outside 핸들 rod가 고정되어 있었군요. lock rod를 잡고 있는 플라스틱 고정쇠를 살짝 제껴서 풀어준 뒤 쇠로 된 lock rod를 당겨 고정 해제합니다. 그리고 안쪽에 있는 핸들 rod의 플라스틱 고정쇠도 살짝 당겨 풀어주면 쇠로 된 rod의 고정이 해제되어 탈거됩니다. 현재의 과정이 어렵지는 않으나 공간이 협소하고 플라스틱 고정키가 부러진다면 외부 손잡이를 assembly로 교체해야 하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도어 latch assembly가 판넬에 한 번 더 고정되어 있어 드라이버가 있는 곳을 오른쪽으로 밀어 빼내야 하는데 이중으로 고정된 터라 쉽게 빠지지 않으므로 이곳을 파손시켜줍니다. 그리고 이곳도 고정된 부분이라 살짝 밀어주고 도어 latch를 오른쪽으로 밀면 이렇게 쉽게 빠지게 됩니다. 교체될 새 제품에 모두 포함된 구성이므로 부서져도 상관없으니 과격하게 탈거합니다. 도어 latch에 연결된 커넥터를 빼주고 고정 클립도 탈거합니다. 고정 클립도 새 제품에 포함되어 있으므로 부서져도 괜찮습니다. 정비 지침서에는 door regulator를 탈거 후 latch assembly를 탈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헝대의 잔머리로 헝그리다이어님들의 힘과 시간 절약을 위해 아래쪽 케이블이 걸리지 않도록 안쪽으로 넣어서 latch assembly와 함께 위쪽으로 밀어 올려줍니다. 헝그리다이어 T! 핸들 케이블이 빠져있는 상태에서 왼쪽 철사 같은 rod를 빼내어주고 당기는 이때 핸들 케이블 쪽 흰색 플라스틱을 잘 보셔야 합니다.
Latch assembly 플라스틱 가운데쯤 조금 패여있는 이곳과 door regulator와 창문 레일 사이에 걸리도록 하여 서있던 것을 눕혀주면서 좌측을 먼저 잡아당기면 케이블과 함께 빠져나오게 됩니다. 새로운 door latch assembly의 포장을 마구마구 뜯어보시면 구품과 별다른 차이가 없지만 걸쇠 부분에 high technology의 결정체! 검은색 플라스틱의 유무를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고정걸이 부분의 움직임 또한 구품은 너무 헐거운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Door latch assembly의 조립은 분해의 역순으로 플라스틱 패인 부분과 door regulator를 잘 맞춘 뒤 왼쪽부터 커넥터와 함께 밀어넣습니다. Door latch assembly를 도어 사이로 잘 밀어 넣었으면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배선 커넥터를 아래쪽으로 내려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아까 파손시켰던 door regulator 고정홈에 맞추어 좌측으로 밀어 꽉 고정시켜야 합니다. 고정이 잘 되면 이렇게 소리가 납니다. 그리고 처음에 아래쪽으로 빼놓은 배선을 고정 클립 먼저 두 군데 고정시키고 커넥터를 딸깍 장착합니다. Lock rod는 지금 보시는 플라스틱 구멍에 먼저 넣어준 뒤 플라스틱 lock을 아래로 내려주어 lock rod를 고정시켜줍니다. Outside handle rod는 잘 보이지는 않지만 지금 보시는 곳 안쪽 구멍에 넣어준 뒤 플라스틱 lock을 내려주어 outside handle rod를 고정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플라스틱들이 부러지면 외부 핸들 레버를 교체해야 하니 주의하셔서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Door latch 케이블들을 클립에 고정하는데 일직선으로 뻗게 하지 마시고 보시는 바와 같이 교차되도록 하여 고정하셔야 합니다. 참고로 클립은 재사용하셔야 합니다. Door latch 핸들이 뒤집힌 상태에서 검은색이 아래, 녹색이 위를 향하게 하여 망치 모양의 케이블들을 고정걸이에 잘 비틀어서 장착합니다. 만약 아래 위 방향이 바뀌었다면 잠금 버튼으로 문을 열게 되니 꼭 순서에 맞게 장착하셔야 합니다. 케이블들을 잘 고정한 뒤 inside 레버를 고정홈에 맞추어 넣어준 뒤 오른쪽으로 밀어 딸깍 고정합니다. 그리고 잠금과 열림이 잘 되는지 확인해줍니다. 부러져 있던 rear channel은 신품을 구하지 못하여 고무 테이프로 단단히 감아서 고정한 뒤 장착합니다. Rear channel의 고정은 도어 안쪽으로 넣어 고정부 볼트 구멍에 맞추어 밖으로 빼주고 십 밀리미터 고정 너트를 체결 토크 영 점 칠에서 일 점 일 킬로그램 중으로 고정합니다. 이 또한 너무 세게 체결하면 고정부가 파손될 수 있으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Door latch 장착 별 스크류는 안쪽에 door latch assembly를 손으로 잡고 움직여가며 스크류 구멍에 맞추어 별 스크류를 손으로 먼저 체결한 뒤 도구를 사용하여 번갈아가며 시계 방향으로 돌려 체결합니다. 이때 스크류의 체결 토크는 따로 없으며 한 번에 하나씩 하지 말고 돌아가면서 서서히 고정을 하시기 바랍니다. 과도한 체결은 필요치 않으며 머리 부분이 뭉개지지 않도록 조심합니다. Inside 레버를 고정 나사로 적당히 체결합니다.
도어 trim seal을 붙이기 전 도어 trim에 장착할 커넥터들을 도어 trim seal 사이사이 구멍에 맞추어 밖으로 빼주면서 도어 trim seal을 코크 접착제가 묻어있는 위치에 잘 맞추어 붙여줍니다. 이때 접착제를 더 도포할 필요는 없습니다. 도어 trim 조립을 위해 커넥터들을 제 위치에 꾹 밀어넣어 딸깍 고정시켜줍니다. 이때 딸깍 고정이 되지 않는다면 주행 중 진동에 의하여 커넥터가 빠지게 되고 그러면 창문과 사이드미러가 작동을 하지 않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다시 도어 trim을 탈거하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도어 trim의 장착은 윗부분을 창문 사이에 끼워주는 형태로 걸쳐주는데 quadrant inner 커버를 의식하면서 밀어 넣어줍니다. 이렇게 윗부분이 걸쳐서 고정이 되면 도어 trim 곳곳을 탁탁 쳐주면서 고정 클립이 문에 고정되도록 합니다. 스크류 고정을 위해 레버 커버도 원래 자리에 장착합니다. 고정을 시작하기 전 스위치들은 작동에 이상이 없는지 확인합니다. 각 고정 부위에 나사들을 시계 방향으로 돌려 장착합니다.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으므로 적당히 힘이 들어가면 고정이 완료된 것이니 더 세게 조일 필요는 없습니다. 스크류 고정이 완료되었으면 인테리어 커버들을 모두 덮어줍니다. 드디어 모든 작업이 완료되었습니다. 처음에 싼티 나던 소리가 중저음의 고급진 소리로 바뀌었습니다. 별거 아닌 것 같아 신경 쓰지 않았던 것들이 내 차를 조금씩 싼티나게 만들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Hungry DIY 채널을 확인하시어 내 차에 다시금 활력을 불어넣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